말씀 에베소서 1장 7절부터 오늘은 14절까지 읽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부터 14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clears throat> 거룩한 주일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새벽 시간부터 온종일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새해 들어서 에베소서 말씀을 살피는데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의미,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에베소서 말씀의 중요한 의미는 바로 성도된 나의 자기 정체성이에요. 쉽게 말하면 나를 성도라고 하는데 도대체 성도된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가 왜 중요하죠? 내가 누구냐를 잘 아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 줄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1장의 1절, 2절 우리가 시작하면서부터 바울의 축복에 대한 말씀을 살폈죠. 축복. 그래서 빌축자, 비는 자는 바울이고 받는 자는 성도다. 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좀 더 다른 차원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신령한 축복, 저는 이것을 신령한 은혜라고 표현했어요. 이것 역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죠. 그런데 신령한 은혜, 신령한 축복, 왜냐하면 우리가 성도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은혜와 축복은 무엇인가? 첫째, 하나님은 나를 구속해 주셨다. 여러분, 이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신분의 변화예요. 이것은 신분의 변화. 어떻게 신분이 변화할 수 있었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대속물로 오셨어요. 대속물로. 값, 대가, 값 주고 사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분의 변화가 가능한 거예요. 원래 저와 여러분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분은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심으로 우리의 죄된 그 신분에서 벗어나서 죄의 억압과 형벌로부터 벗어나게 되었다. 이 구속과 함께 항상 따라다니는 쌍둥이 단어가 있다 그랬죠? 뭐라고요? 방송으로 들으셔도 다 따라서 해요. 바로 죄사함이에요. 이런 단어 하나하나가 어마어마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보통 말이 아닌 거예요. 죄사함을 얻게 되었다. 죄사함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용서라는 말이에요. 내가 너를 용서한다 라고 했을 때 그게 뭐예요? 완전히 잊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게 잘 안 되잖아. 사람들의 마음은 시시각각 변해. 그래서 용서한다 해놓고도 또 오장이 뒤집어지면 또 일어나고 또 생각나고 또 말하고 어쩌면 그렇게 날짜까지 기억하는지 몰라. 그런데 하나님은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원래 죄가 있는 사람은 그 죄 때문에 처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처벌을 받아야 돼. 죄 때문에. 그런데 용서해 준단 말은 처벌할 권리를 완전히 포기한다 하는 거예요. 이게 법정적인 말이에요. 법정적인 말.
이제 너는 나한테 그러면 안 돼. 법정적으로 선언하고 나면은 그게 최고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죄로 인하여 처벌받을 그 어떤 권리도 다 포기된 법정적인 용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제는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비밀을 알게 되었다. 이게 엄청난 축복이라는 거죠. 그럼 비밀은 뭐냐? 비밀은 이 비밀의 내용이 뭐예요? 비밀이란 말은 원래 감추어져 있다는 의미잖아요. 감추어져 있는 것인데 그것을 어떻게 됐다? 알게 되었다. 그러면 그 비밀이 아니에요. 뭐 아니지. 감춰져 있어야 비밀인데 그 비밀을 알게 되었으니까 더 이상 그것은 비밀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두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첫째, 성도들에게는 이건 더 이상 비밀이 아니야. 왜? 알게 됐기 때문에. 그러나 불신자들에게는 비밀이에요. 비밀이 맞아. 왜? 아무리 말해줘도 몰라. 참 진짜 답답할 정도로 우리는 너무 쉽죠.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믿음인 거예요. 믿음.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말해? 신령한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 곧 죄사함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런 논리적인 체계와 신학적인 체계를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견고한 콘크리트와 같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어때요? 긴가민가 한다거나, 그러니까 바람이 이리 불면 이리 쏠리고 저리 불면 저리 쏠리고 이런 신앙이 아니고 우리가 견고하고 확실한. 그래서 여러분 어때요? <clears throat> 참 믿음을 가진 성도들은 시대의 어떤 영향을 전혀 안 받을 수는 없어요. 전혀 안 받을 수는 없지만은 봐요. 악한 사이비 이단 세력이 나를 침범해 온다든지, 혹은 이 코로나와 같은 이 엄청난 재앙이 다가온다든지, 전쟁이 온다든지, 기근이 온다든지, 어제 저녁에 그 사람들 만나가지고 토크쇼 하는 그 프로 잠깐 봤는데 전부 돈 얘기만 하고 있어. 돈이 그렇게 중요하냐? 아, 돈이 중요하지. 그러니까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하니까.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무엇을 포기할 수 없게 만들어요? 바로 이 믿음을 포기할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까, 확실히 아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그때마다 바람 불고 흔들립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해 말에 <clears throat> 우리 교단 목회자 특별 세미나 강사로 초청받아서 말씀을 전했는데 우리 교단 신문에도 그 내용이 약간 요약돼서 기록이 되어져 있기도 했는데, 제가 첫 번째로 강조한 게 뭐냐면 목사가 할 설교가 교리를 설교해야 한다 하는 거죠. 교리를. 왜 그걸 해야 되느냐? 바로 이런 구속 곧 죄사함의 비밀을 우리에게, 성도에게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알면 새 세상이 열린다니까. 그것을 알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에 13절, 14절에 있는 말씀 중에 중요한 것도 하나, 신령한 은혜가 뭐냐? 바로 인치심을 받았다. 인치심을 받았단 말은, 인쳤단 말은 뭔 말이에요? 도장 콱 찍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도장을 탁, 도장 찍으면 끝나. 그러니까 우리가 간혹 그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뭐 할 때 도장 갖고 와가지고 사람이 도장을 찍는 장면을 쫙 클로즈해가지고 이렇게 비치잖아. 도장을 찍으면 끝나니까 도장 찍은데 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드라마가 이제 중간에 끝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드라마를 재밌게 보던 사람은 저 사람이 도장을 찍을까 안 찍을까, 찍었을까 안 찍었을까, 이제 내일 이 시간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일 또 탁 이 시간에 와가지고 도장을 앞에 또 다시 어제 장면을 계속 이어서 할 거 아니야. 야, 찍나 안 찍나 보자 보자. 촥 근데 안 찍어버렸네. 그러면은 드라마의 방향이 확 바뀌는 거야. 근데 도장을 탁 찍어버리면 그걸로 끝장이에요. 도장을 찍으면 끝난다는 거예요. 지금 인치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도장 찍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인치심을 받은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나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신령한 은혜는 이 신령한 은혜는 바로 성령, 따라서 합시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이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에요. 그래서 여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도 보니까 13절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영적으로 보증하시는 분이에요. 보증. 자, 이런 단어들이 우리들이 이해하기 쉽게 등장하는 단어들이에요. 성령 하나님은 무엇을 보증한다고? 이 내가 이렇게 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보증해 준다니까. 나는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아 구원의 경륜에 관한 비밀을 알게 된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은 이 말이 하나도 못 알아듣지만 우리는 너무 쉽게 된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지식이 많아서 그래요? 김 목사가 설명을 잘해서 그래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성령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하시고 도장을 찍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사역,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치심을 받았단 말은 도장을 찍어버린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바로 보증이 됐다. 이게 증거 자료가 되는 거예요. 보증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증거 자료. 다시 말하면은 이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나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서 우리가 보는 거야. 네가 서류를 보는 거야. 서류를. 증거 자료라 그랬으니까 서류를 보는 거야. 진짜냐 가짜냐. 진짜냐 가짜냐. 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아냔 말이에요. 증거 자료를 내놔봐 라고 할 때 그 증거 자료가 뭐냐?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보증하신다. 도장을 찍어버렸다. 그게 이 증거 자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가짜가 아니다. 사기꾼이 아니다. 진짜다, 진짜. 진짜 성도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어요? 진짜 성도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금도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이 구속 곧 죄사함을 받고 구원의 이 비밀을 알게 된 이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보장해 준다. 마치 그러니까 인치심을 받았다는 표현은 이 보장금, 계약금과 같은 거예요. 탁 주어버린 거예요. 그 도장 탁 찍어버린 거예요. 계약금 줬어요? 도장 찍었어요? 그러면 뭐예요? 계약관계가 끝난 거지. 계약관계가. 잔금만 치르면 돼. 이 잔금 치르는 게 뭐예요? 잔금 치르는 것이 두 가지 경우예요. 두 가지 경우.
잔금 치르는 건 두 가지 경우예요. 첫째, 개인적인 종말. 이게 뭐예요? 죽음이죠. 두 번째, 우주적 종말. 이건 뭐예요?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이 잔금 치르는 날이에요. 잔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성도가 되었어. 성도로 살아가. 우리는 나중에 죽으면 어디를 가요? 천국 가잖아. 천국 가는 것이 잔금 치르는 거예요. 제가 쉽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것을 보증해 준단 말이에요. 그때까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우리는 완전히 해방된 거예요. 그때는 죄 유혹도 없어. 천국에 가버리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니까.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오시면 바로 예수님의 재림으로 그와 같은 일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12절 말씀도 그렇고 14절 말씀도 그렇고 다 어떤 단어로 표현합니까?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14절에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나의 삶에 주어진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마음껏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군가를 분명히 깨닫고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고 이런저런 세상 것 나를 미혹하고 흔들고 힘들게 하고 그리고 악한 영이 우리를 아가리를 벌리고 삼키려고 한다 할지라도 견고한 신앙과 진리 안에 서서 나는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 신령한 축복을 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 곧 죄 사함을 받고 이 놀라운 비밀을 깨달은 자 되어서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이를 때까지 성령께서 보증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확정해 주시는 그런 보장된 성도인 것을 깨닫고 구원의 확신과 신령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